안녕하십니까. 2025년 7월 23일 수요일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전한길 씨가 입당하면서요, 국민의힘 내에서 이른바 극우 논쟁이 굉장히 가열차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당대회 출마 선언을 한 사람이 4명입니다. 근데 4명이 확연히 구분이 됩니다. 장동혁, 김문수, 이 두 사람은 전한길 입당 뭐가 문제냐? 다 품고 어깨동무하고 가야 된다. 그다음에 전한길 주장하는 거, 이 계몽령, 탄핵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였다. 그리고 부정선거 음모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뭐 생각이 비슷한 거죠. 반대로 안철수, 조경태 이 사람들은 전한길 입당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현재까지 출마 선언한 4명이 2대2로 확연하게 갈립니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가 사실상 전한길에 대한 찬반 논쟁을 두고 새롭게 전선이 형성되는 것 아닌가, 친길이냐 반길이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의원, 조경태 의원은 원래부터 비윤이었죠. 비윤이고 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찬성한 사람들입니다. 부정선거 헛소리다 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2대2로 갈리는 거는 장동혁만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에는 찬성하고, 그러니까 계엄 반대 투표를 해놓고 이제는 뭐 계엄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또 반국가 세력에 맞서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기 위한 시대적 명령이었다. 이런 식으로 급변치만 그래서 극우로 돼버린 이 장동혁, 이 김문수는 원래부터 그랬고 2대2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요, 당내 주류라고 하는 친윤 세력들은 이 전한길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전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친윤이 저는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한길에 대해서는 전한길을 포용하자는 쪽과 전한길 내쳐야 된다 하는 쪽으로 친길 대 반길로 지금 친윤은 분화 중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는데, 왜 그렇게 판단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친윤으로 분류되는 의원들 중에서 전한길에 대해서 최초로 입장을 낸 사람이 있습니다. 서초갑이 지역구인 재선 조은희 의원입니다. 제일 먼저 한 건데, 전한길 씨는 국민의힘이 아니라 부정선거 음모론자인 황교안이 창당한 자유와 혁신에 가기 바란다. 전한길 입당으로 많은 혼란과 논란을 낳고 있다. 국민의힘이 아니라 황교안 당으로 가라. 그가 지금 하는 언행은 우리 당의 이념과는 전혀 맞지 않다. 무엇보다 끊임없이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하고 있는데, 지난 수년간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했던 공병호 씨조차 최근 유튜브에서 더 이상 이 문제를 언급하지 않고 있다. 이미 부정선거는 아니다. 그 공병호조차도, 공병호는요 2020년 총선 끝나면서부터 주구장창 부정선거를 주장했던 사람인데 공병호조차도 안 그런데 너는 도대체 뭐냐? 하면서 전 씨는 입당 후에도 결정적 증거를 가져오면 10억 원을 주겠다. 근거 없는 주장을 반복했고 유튜브를 통해 허위 주장을 퍼뜨리고 있다. 이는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정당 정치의 기반을 흔드는 위험한 행위다. 그 주장대로라면 우리 당은 내년 지방선거 3년 뒤 총선도 치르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와 다를 바 없다. 그런 주장을 하는 분과 함께 갈 수는 없다. 그 다음에 뭐 전한길 TV 시청자 10만 명 당원 신규 가입했다. 이게 명백한 허위다. 입당 직후에 또 허위 사실로 당을 혼란에 빠뜨린 것도 중대한 해당 행위다. 국민의힘은 부정선거 음모론을 당론으로 채택할 의사도 의지도 없다. 부정선거 주장을 계속하려면 황교안 씨가 이끄는 자유와 혁신당으로 가는 것이 마땅하다. 국민의힘은 음모론 정당이 아니다. 이런 거예요. 지금 조은희 의원이 비대위원이에요. 송언석 비대위의 구성원입니다. 조은희 의원이 전한길 노! 당신은 아니다. 당신은 우리 당 당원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분명히 이렇게 선을 걷는데, 과거에 혁신위원장도 했고요. 한동훈 대표 체제에서 최고위원을 했던 인요한 의원은요, 이것과는 또 전혀 다른 전한길의 국민의힘 입당을 환영한다. 다양성 측면에서 괜찮은 일 아니냐 하는 겁니다. 21일 이번 주 월요일에 YTN 라디오 뉴스파이팅 김영수입니다에 출연을 했어요. 인요한 의원이 전한길 입당에 대해서 전한길을 일단 강한 우파다. 그런데 당의 다양성 측면에서는 괜찮다. 입당을 환영하고 다 이 성향은 좀 다르지만 다 인물들이다. 모두가 인물들이다. 근데 당내는 전한길 씨와 거리를 둬야 한다는 의견이 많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인요한 의원은 황교안 대표도 다 우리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전한길, 황교안 다 품어야 된다. 다 포용해야 된다. 그래서 당이 통합으로 나가야 된다. 그런데 한동훈 전 대표, 안철수 의원이 전한길 씨 입당을 반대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한 주장이 또 잘못된 건 아니다. 뭐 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인요한 의원은 본인이 전한길 씨 생각에 동의한다라기보다는 당의 다양성 측면에서 전한길 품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당내에는 여러 목소리가 있어야 된다. 저처럼 호남 출신의 외모가 다른 사람도 있고 북한에서 온 사람도 있고 전한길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다. 한동훈 전 대표 같은 분도 계시고 다 역할이 다른 만큼 각자 맞는 역할을 찾아가면 된다 이런 건데, 뭐 인요한 의원이 얘기하고자 하는 취지는 알겠어요. 취지는 알겠지만요. 저거는요, 다양성 차원에서 또 포용, 톨레랑스, 관용 이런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우리 민주주의 선진국인 독일의 경우에도요, 역사상 보면 두 차례의 위헌정당 해산이 있었습니다. 1952년에는요, 나치당을 계승한 사회주의 제국당, 이건 극우정당이에요. 나치당을 계승한 거니까 거기가 1952년에 독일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위헌정당으로 이 해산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4년 뒤에는 어떤 일이 있느냐? 독일 공산당, 이건 또 극좌예요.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추종하는, 신봉하는 독일 공산당, 이것 또한 독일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해산됐습니다. 그러니까요, 성숙한 민주주의는 극우건 극좌건 헌법 질서를 부정하는 그런 극단 세력에게는 참정권을 주지 않는 겁니다. 이거를 학문적 용어로는요, 방어적 민주주의라고 해요. 민주주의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 정도 잘라낼 수도 있어야 된다. 그들에게는 이 참정권, 피선거권 이런 것들이 국민의 기본권이지만 기본권도 필요에 따라서는 제약할 필요가 있다. 우리도 2014년에 통진당을 위헌정당으로 인정하고 정당 해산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마찬가지예요. 근데 인요한 의원이 그 전한길을 그런 세력이 아니라 다양성 관점에서 본다. 저는 상당히 좀 나이브한 생각이라고 보는데, 하여간 인요한 의원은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또 재밌는 게 배준영 의원이라고 있죠. 인천 강화가 본인의 지역구고요. 재선 의원이에요. 근데 배준영 의원은요, 추경호 원내대표 바로 밑에서 원내 수석부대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추경호 라인이에요. 추경호 라인. 추경호 원내대표 때 바로 밑에 원내 수석 부대표를 한 인물이니까 추경호 라인, 뭐 친윤으로 볼 수 있는데, 이분이요, 어제 아침 KBS 라디오 전격 시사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한길 입당에 대해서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저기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줄 보면 도려낼 것은 도려내고 쳐낼 것은 쳐내고 반성할 것은 반성하며 저희가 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저희는 계엄과 탄핵이라는 엄중한 상황을 맞닥뜨렸다. 저희 당의 지지율이 형편이 없고 국민들로부터 외면받고 있지 않는가. 저를 포함한 의원이나 당직자 중 어느 하나 잘못 없는 사람은 없다. 그렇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으로 끝까지 가게 되면 저희 당은 끝없이 침몰할 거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래 전한길 너도 크게 보면 너도 우파니까 다 같이 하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전 씨가 우파의 개딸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전 씨가 이번 전당대회에서 변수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진행자 질문에 변수가 돼서는 안 된다. 아주 확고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확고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 밑에 보면 윤석열 법률 대리인 김계리 변호사의 입당을 받지 않았지 않았느냐. 그것을 고려하면 이른바 중도 수도권 청년 중수청으로 확장해야 되는데 전 씨가 가장 오른쪽에 있으면서 우리 당의 확장을 가로막는 그런 부정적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전한길 씨 최근에 문제되는 발언 그 조사해 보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 배준영 의원이 자기가 리뷰를 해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 리뷰를 해보니까 저기 나오죠. 2025년 3월에, 예, 2025년 3월 올해 전국적 산불이 일어났잖아요. 이거를 전한길은 뭐라고 했냐면 북한과 반국가 세력이 불지른 거다, 방화한 것이다. 이렇게 뭐 허위사실, 예? 아니 북한을 공격하는 건 좋은데 허위사실로 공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되치기 당해갖고요. 이쪽이 손해를 봅니다. 이거는요 이적질이에요. 이적질. 예. 그 다음에 본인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도 구글이 부당하게 개입했다? 이것도 음모론 아니에요. 부정선거 음모론처럼 본인 유튜브 조회수가 구글이 부당하게 개입했다? 항상 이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돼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서 2월 18일에는 뭐예요? 윤 전 대통령 암살 음모론까지 제기를 했다. 이제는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다. 예. 이게 추경호 원내대표 밑에서 수석부대표를 했던 배준영 의원이 이런 입장입니다. 배준영 의원이 이런 입장이에요. 예. 근데요, 오늘 아침 또 친윤이면서 지금 비대위원을 하고 있는 부산의 김대식 의원도 채널A 라디오 정치 시그널에 출연해서요. 이 전한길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선을 그었어요. 근데 지금 전한길을 감싸는 당권 주자가 장동혁 아닙니까? 장동혁에 대해서도 김대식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장동혁 의원이 본인의 입장을 밝힌 것은 정치인의 소신일 수도 있고 그 소신이 본인의 입장 밝힌 거는 정치인의 소신일 수 있지만 그 소신이 국민과 당원들의 상식에 부합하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윤희숙 위원장의 문제의식, 계엄과 부정선거 옹호하는 메시지, 이게 당의 입장으로 비춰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윤희숙의 그런 지적에 자신은 공감한다. 그러니까 이 비대위원이고 친윤인데 장동혁에 대해서도 국민 눈높이 또 국민과 당원들의 상식에 부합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극단적인 언행은 우리가 수권정당으로 수권정당이 되기 위해서 지향해야 될 국민의힘의 정체성과도 맞지 않는다. 예. 그래서 그런 극단적인 주장과는 거리를 둬야 한다. 최근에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전한길 문제 발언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어떤 조치가 가능한지 당원 당규에 입각해서 따져봐라. 이런 것도 다 거리를 두려는 그런 시도다. 그런 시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자, 진행자 노은지 부장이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의원님도 비대위원이신데 얼마 전에 조은희 비대위원이 전한길 입당에 대해서 부정선거 계속 주장하려면 그냥 황교안 당으로 가라 이런 얘기를 했다. 얘기를 하니까요. 그 김대식 의원이 어떻게 답을 하냐 하면은 조은희 의원의 그 페북글, 아까 제가 읽어드린 그 페북글은 국민 다수의 상식과 맞닿아 있다. 국민 다수의 상식과 맞닿아 있다.
그래서 저는 조은희 의원의 생각에 동의를 한다 하면서 부정선거 음모론 그거 자꾸만 얘기하는데 이미 2022년 7월 28일 대법원 확정 판결을 통해서 근거가 없다라고 하는 판결까지 다 났다. 그러니까 전혀 근거가 없다고 결론이 나온 거 가지고 그걸 계속해서 반복 주장하는 것은 민주주의 제도와 절차에 대한 부정 아니겠느냐. 정당 정치 자체를 뒤흔드는 위험한 발상이다. 국민의힘은 음모론 정당이 되어서는 안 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대위원 중에서 조은희, 김대식 두 사람은 전한길 아니다. 분명하게 자기 의견을 피력을 했습니다. 이제 두 분 다 친윤으로 분류되는 사람이에요. 조은희 의원의 경우에는 올 1월 6일 한남동 관저에 윤석열 체포를 막겠다고 몰려갔던 45명 의원 중에 한 명입니다. 김대식 의원이 갔는지는 제가 좀 확인을 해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친윤이었던 의원들도 그리고 현재도 친윤으로 분류되는 의원들도 이제는 전한길은 아니다. 분명히 선을 긋고 있어요. 물론 이제 인요한 의원처럼 다양성 차원에서 포용하자 하는 사람도 있고, 김문수, 장동혁처럼 뭐가 문제냐. 전한길하고 싱크로율을 뭐 99% 아니에요. 장동혁, 김문수는. 예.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요, 이 장동혁과 김문수 이 두 사람은요, 극우 영토를 두고 서로 이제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뭐 윤건희 부부랑 자주 소통한다는 서정욱이 어제 한 방송에 나와서 참 재밌는 얘기를 했는데, 전한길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전한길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만약에 김문수와 장동혁이 단일화가 되면은 그 단일화된 후보를 밀겠지만, 단일화가 안 되면은 전한길은 장동혁을 지지할 것이다. 이 서정욱이요, 전한길과 꽤 친분이 있습니다. 과거에 최근에도 자신의 유튜브에 뭐 두어 차례 불러서 대담도 하고요. 또 과거에는 서정욱도 무슨 학원 강사, 사법고시 뭐 학원 강사 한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뭐 전한길과 뭐 좀 친분이 있었다 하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서정욱이 전한길을 저럴 것이다. 근데 전한길이 뭐라고 그랬어요? 장동혁 토론회, 지난주 화요일 장동혁이 주최한 토론회에 나와서 장동혁이 전한길을 이렇게 띄워주니까 전한길이 뭐라고 화답했죠? 자꾸만 사과해야 된다, 사죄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 장동혁이 이제 사과 더 이상 필요 없다 이런 페북 메시지를 올렸더니 여기저기서 장동혁 잘한다 하면서 장동혁 신드롬이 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전한길은 김문수 당정호 단일화 해라. 그럼 내가 단일 그 후보를 밀겠다 하는 건데 만약에 단일화가 안 되면은 전한길은 장동혁을 밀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극우 분열이죠. 극우 분열. 지금 참 이게 구도가 재밌게 흘러가는데요. 전한길이 쏘아 올린 이 극우 논쟁, 거기에 따라서 전한길을 품을 것인가 내칠 것인가를 두고 친윤이 분화하고 있습니다. 친윤이 분화하고 있는데 또 김문수와 장동혁은 극우 영토의 주도권을 두고 쟁탈전을 벌이고 있다. 이게 지금 최근에 국민의힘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전과는 다른 그런 양상이다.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는요, 어찌 보면 전한길 찬반 구도로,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쇄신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수구 반동으로 갈 것이냐, 개혁과 쇄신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수구와 반동의 길로 갈 것인가, 그 핵심에 전한길이라는 인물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